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화초 오늘 대파 이만큼 내려봐요. 나 안 하라고 그러잖아. 자, 이만큼 내려봐요. 자, 쭉 내려오세요. 자, 햇빛이 너무 많이 이거 햇빛을 비춰가지고 막 화면에는 누렇게 보이네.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얘기하지. 여러분, 내가 대파를 알려주고 또 알려주고, 대파를 텃밭에다 심어서 1년에 4번 5번을 수확해서 먹는다고 내가 전에 몇 번 알려줬다. 근데 어떤 분들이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네. 내가 왜 알려주려고 하냐 보세요. 내가 지금 여러분들 3년 전에 알려준 그 카네이션, 혹시 집에 카네이션 있으면은 보세요. 이거 내가 이거 지금 3년 전에 알려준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3년 됐어. 이거 선물 들어온 거 누가 버린 거 있죠? 갖다가 이렇게 내가 이게 이 카네이션 봐봐. 이거 요것도 이거 봐. 이렇게 이거 여러분한테 알려준 거 이렇게 저 선물 들어온 카네이션 있잖아요. 버리지 말고 이렇게 망가뜨리지 말고 심어서 내가 지금 여러분한테 알려준 게 3년 됐습니다. 이거 카네이션 봐 이렇게 이거 자, 이렇게 걸어놔야지. 가까이 보니까 이쁘죠. 멀리서 보니까 햇빛이 때려가지고 이게 우리가 카메라 시설이 이거 보면 휴대폰도 보면 다 구닥다리로 찍으니까 그래요. 얼마나 구닥다리냐면은 여기도 보면 이제 깨지게 보이죠. <laughs> 이게 봐봐. 이게 지금 자스민인데 봐보세요. 향기가 말도 못해. 내 카메라가 이 구닥다리라 가까이 오면 이렇게 이쁘잖아요. 근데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이렇게 봐. 진짜 여기다 갖다 놓으면 봐봐, 깨져져 보이잖아. 봐봐. 이것도 내가 이것도 지금 이것도 내가 지금 이것도 이게 먼저 제라름이요. 이 제라름인데 이걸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전에 알려줬던 거 아니에요. 내가 이것도 알려준 지가 지금 이거 지금 한 5년 됐나 이거? 한 4, 5년 됐을 것 같아요. 이렇게 커버렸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내가 다 다시 한번 나중에 또 한번 알려줄게요. 봐, 이렇게 이쁘죠? 이쁜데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여기다 갖다 놓으면 좋아. 깨지지 보이잖아. 내 카메라가 구닥달라 그래. 어쨌든 내가 어쨌든 여기 내용만 실속 있으면 되잖아요. 안 그래요? 어디까지 알려줬지? 아, 대파. 심어서 또 먹고, 심어서 또 먹고, 심어서 또 먹고 내가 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또 이제는 지금부터 이런 얘기야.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해야지. 이제 작년 봄에 심어가지고 저 있잖아요. 저 슈퍼에서 실파 있잖아요. 그 한 단. 뭐 3,000원, 4,000원, 뭐 어째 쌀 때는 2,000원 할 때 실파 있죠, 실파. 대파, 어린 묘목 이렇게 실파라고, 그 마트나 시장에서 이렇게 갖다가 잘라서 나물도 해먹고 하는 게 실파 있어. 그거 다 지금도 있습니다. 갖다 심으세요. 이걸 한 단 사다가 내가 그랬잖아요. 반을 툭 잘라가지고 콕콕콕 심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커가지고 그게 이제 딱 크잖아요. 그러면 한번 봄에 커가지고 봄에 한번 봄에 이제 여름에서 가을 되기 전에 한번 싹 잘라 먹고, 또 이제 그걸 또 이제 또 겨울 되기 전에 또 한번 싹 잘라 먹고, 또 이제 봄, 또 이제 또 겨울 이제 비늘 있죠. 활대 꽂아갖고 비늘 이중으로 이렇게 씌워가지고 겨울에 이제 이렇게 큰 거 그것도 봄에 이렇게 봄에 또 싹 잘라 먹었잖아. 그리고 이제 그게 올라와서 벌써 두 번째 올라와서 그거 이제 잘라러 가야 돼. 잘라러 갔다 그걸 어떻게 키웠냐면, 요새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대파가 왜 심었는지 끝에가 노라냐고 그래요. 그냥 그건 100% 하얗고 이렇게 노랗게 되는 거예요. 끝에가 이렇게 노란 것들은요, 100% 그건 영양제 부족이야. 비료, 복합 비료 있죠. 질소 비료도 좋은데요. 여러분들 모르면 그냥 복합 비료 뿌려. 복합 비료. 그 화훼단지나 이렇게 농약사나 이렇게 농자재 파는 데 가면요, 복합 비료 있어. 복합 비료 사다가 내가 좀 전에 알려줬잖아요. 구멍 있죠. 구멍 뚫어갖고 거기다가요, 숟갈로 한 숟갈씩만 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엄지손가락 마디 좀 떨어진 데다가 툭 손가락을 눌러도 막대기로 <laughs> 눌러도 이렇게 떼갖고 거기다 이게 숟가락으로 한 숟갈씩만 넣어주면요, 대파가 갑자기 팍 커버리. 그냥 별거 없어. 네. 봄에 잘라가지고 내가 그 이렇게 저 대파 잘잘잘 썰어갖고 대파 소스 있죠. 대파 야 만능 양념 그 만들어 그것도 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막 그렇게 안 먹으려면 또 1년 내 저장하려면 미리 대파 딸 때 착착착착 썰어가지고 그걸 냉동실에다가 착착 해갖고 이렇게 담아갖고 냉동실에 넣어놔요. 그랬다가 필요할 때 1년 내 그냥 대파 걱정하지 뭘 먹으란 말이야 이렇게. 예? 근데 그냥 대파 걱정하지 말고 냉장고 대파하고 이 고추는요, 이렇게 꽁꽁 얼려가지고 꺼내서 바로바로 먹으면요, 이게 바로 잘라서 넣은 거하고 별 차이 없다. 찌개 같은 데다 넣고 나물할 때 넣으면 아무 상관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저장해서 먹으란 말이요. 근데 오늘은 또 가서 또 저것도 자르러 가야지. 또 지금 보면 한번 잘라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또 벌써 또 한 달, 지금 한 달 딱 돼가니까 벌써 이게 커버렸더니 이제 내가 바빠서 비료를 안 줬더니 얘가 생식성장으로 바뀌어갖고 꽃대가 올라와 버렸어. 그 비료 영양이 모자라면 꽃대가 빨리 올라와. 근데 지금 빨리 잘라주고 다시 복합비료를 뿌려주고 자른 데다가 이제 날씨가 따뜻해졌으니까 저기 낙스 레굴러를 페트병 있잖아요. 페트병 이거 2리터짜리에다가 2리터짜리다가요. 락스 뚜껑 있죠. 요거 레굴러 이거 식약청에서 허가해 준 거, 야채나 이런 거 물에 희석해서 그 세균 바이러스 없을 때 이걸로 씻어가지고 먹으라고 그 식약청에 허가해 준 거예요. 레굴러 아무거나 하지 말고 레굴러 요거요. 요거 있죠. 요거. 내가 몇 번 알려줬잖아요. 여기다 뚜껑 있죠. 이렇게 잘 따라해봐요.
이렇게 한 뚜껑 갖고 에다가 2리터 병에다 이렇게 딱 넣어 이렇게 갖고, 자, 이렇게 닫아놓고, 자, 이놈 가지고 이제 저 텃밭에 가야지. 자, 여기다가 분무기다가 여러분들 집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텃밭에 농사 짓는데 막 큰 뭐 농기계 필요 없잖아. 안 그래? 그래요. 이렇게 날씨 따뜻해지면 이거 있어야 돼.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파 그냥 물러가지고 다 주저앉아 버려. 자, 뿌리 안 나. 여기다 이렇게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가지고 이놈 가지고 이제 대파 잘라러 가고, 저 복합비료 있죠? 복합비료 뭐냐고? 아, 이거 있잖아요. 봐봐요. 보가 아닙니다. 보세요. 이게 바로 저 복합비료니까 보세요. 질소가 자, 보세요. 22%, 인산 7%, 자, 이제 칼리 10%, 고토, 붕소, 이렇게 이제 섞여 있어요. 이렇게 봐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섞인 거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복합비료 상표 따지지 말고 하나 그냥 하나 구입해놨다가 쓰시면 돼. 컴포대 20kg짜리 구하기 힘들면요, 화훼단지 가면 이렇게 복합비료가 나와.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이렇게 적은 포대 이렇게 나오면요, 여기 이제 저 3kg짜리 나와요. 3kg짜리, 3kg짜리. 화훼단지나 이렇게 농자재 파는 데 가시면 꽃시장 가시면 저기 가면요, 이렇게 3kg짜리가 나와요. 3kg짜리 이렇게 이게 복합비료가 이렇게 복합비료 있죠. 요거 내가 몇 번 알려줬잖아요. 이거 사기 힘들다고 그러면요, 이거 저 아니요, 이렇게 저 이거 알비료 있죠? 이거 알비료 이거 다시네 집 이소한테 가서 다이소 <laughs> 광고 아니요. 이거 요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알비료가 나와. 이렇게 요게 이제 복합비료 이렇게 요걸로 사와. 엽채 있죠? 엽채 알비료, 엽채 알비료 있죠? 요거 사오면 돼. 2,000원 이거 사오란 말이야. 이렇게 다 이놈 갖고 이제 저리 요 락스 네굴로 이제 이게 물에 씻어간 거 이거다 넣어갖고 이제 갖고 이제 밭에로 이제 빨리 따로 가야 돼 갖고 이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자르러 가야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데, 대파는 잎이 노래지고요. 잎이 노래지고 이제 심은 지 지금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잎이 끝에가 막 노래지고 그런 것들은요. 자, 이게 어린 묘목은 사오면 이제 몸살아니라고 끝에가 막 노랗고 그니까 그런 것들은 가위 이렇게 잘라주고 막 그런 것들은요. 지금 몸살한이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막 영양 부족이 어디서 뿌리가 일단 내려야 걔가 뭘 먹든 먹어야 이제 몸에다가 색깔이 나오지. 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새끼 손가락만 두꺼워지면 그때 이제 끝에가 노래지면 이제 그 여기서 이제 30cm 이상 컸을 때 그때 끝에가 노래지면 이제 그때는 영양 부족이란 거지. 어린 거 심자마자 조금 이렇게 몸살하고 있는데 그거 노랗다고 막 비려주면 더 망가져 버리니까 그거 말고 30cm 내 새끼 손가락 굵기에다가 30cm 이상 컸을 때 끝에가 노래졌을 때는 복합 비료를 그때는 옆에다가 이렇게 송송 주라면 이렇게 옆에 파고 옆에다 딱 붙이지 말고 여기서 이제 손가락 마디만큼 이게 좀 떨어지게 해놔갖고 거기다 파고 넣으면요, 이게 녹으면서 자 거기다 비가 오면 착 녹으면서 텃밭에, 텃밭 큰 대농 말고 그랬어요. 이제 저 텃밭에다 내가 잘라먹고 또 잘라먹고 또 잘라먹고 이제 그 또 봄에 한번 잘라먹었잖아요. 저번에 알려줬잖아요. 이게 지금 또 자르러 가. 이제 그때 내가 영양제를 바빠서 안 줬더니 얘가 영양을 좀 늦게 주면은요 꽃대가 올라와요. 이게 꽃대 나온 것들은 빨리 꽃을 자르고 먹든 꽃대를 잘라버리고 먹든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싹 자르고 다시 영양제 좀 또 올라와요. 야, 이거 칙칙 뿌리면 자, 얼른 자 텃밭으로 갑시다. 다 따라와요. 자, 텃밭으로 갑시다. 자, 뒤로 쭉 갑시다. 오니까 보세요. 상추 전에 알려준 것도 크고, 야, 봐, 고추 내가 이거 아무것도 안 한 거하고, 요건 내가 이제 이거저거 내가 뿌리라고 알려줬죠. 벌써 이렇게 덩치가 이렇게 차이나 버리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상추 이거죠. 전 블루베리 알려준 거 찢어지게 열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자, 이거 화분에다가 심은 거. 자, 잘 갑시다. 잘 갑시다. 감독님 지금 열심히 지금 사과나무 지금 견지하고 있습니다. 사과 많이 먹으려고. 사과 비싸다니까 더 난리야, 더 난리야. 자, 잘 갑시다. 잘 갑시다. 잘 가요. 봤죠? <laughs> 이거 미나리 배 띄워래요. 미나리 이렇게 안 보시면 보세요. 이게 미나리 이렇게 키우는 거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땅 이렇게 키우는 거 이렇게 엄청 커버렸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거 달렸잖아요. 자, 얼른 잘 갑시다. 빨리. 복숭아가 막 있잖아요. 천도복숭아. 얼른 잘 갑시다. 자리. 알려줬는데 벌써 커버렸잖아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죠. 자, 이거 뭔지 알아? 나 알아맞혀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예. 심으면 이제 심은 지 봐세요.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거 커버렸잖아요. 호박 알려줬죠? 이거 호박 심으면 제대로 이렇게 심으라면 이렇게 알았어요? 이렇게 한번 잘라 먹었는데 내가 이거 잘라 먹고 또 잘라 먹고 잘라 먹고 또 먹고 야, 이거 겨울에는 비닐하우스 있죠? 그거 활대 꽂아가지고 이렇게 덮어놓고 갖고 봄에 잘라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영양제 만졌더니 이게 꽃대가 올라왔어. 꽃대가 이렇게. 이건 이거 여들여들해 이렇게. 이게 네 번이요, 다섯 번이요. 벌써 이렇게 잘라 먹잖아요. 보세요. 자, 이거 알려주죠? 여기서 잘라 먹고 또 잘라 먹고 이게 지금 봄이요. 봄인지 아닌지 알라면요. 보세요. <laughs> 이게 지금 보세요. 이거 토마토 옆에 심은 거 있죠? 보세요. 이 열매가 막 열잖아요. 바로 옆에 토마토. 자, 요겁니다. 이게 겨울은 내가 월동시켰다가 한번 잘라 먹고 다시 또 잘랐어요. 지금 이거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잘라버렸습니다. 자, 요걸 내가 다시 실하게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지금은요, 이거 살균제 뿌려합니다. 낙스 레굴러. 자, 이거 잘라가지고 여러분들은 이걸 잘라가지고 이걸요 냉동실에 저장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제가 장돌뱅이 알려줬잖아요. 파, 그러니까 참 만능장 만들어서 뭐 드시든가 알아서 하세요. 이제 보세요. 이제 이렇게 꽃대가 있으면 이렇게 이제 먼저 이렇게 이게 꽃대가 박아갖고 이렇게 만지면 이제 말랑말랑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요, 이 꽃대만 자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당장 안 자르면요, 꽃대 이제 작은 거 그거 다 잘라버려. 이렇게 이렇게. 자, 꽃대 다 잘라. 자, 이렇게 꽃대. 자, 이렇게 꽃대 이렇게. 자, 꽃대 잘라 잘라 잘라. 꽃대 잘라 이렇게 잘라버려. 꽃대 이렇게 막 잘라버려. 이게 안 올라오고 다 잘라버렸네. 잘라버려 이렇게. 다 잘라버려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잘라. 이렇게. 알죠? 꽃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걸 잘라가지고 보세요. 여기서 이제 밑에서 봤죠? 여기서 저번에 알려줬죠? 벌써 여기서 봐갖고 요 새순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5cm만 놔두고 잘라 이렇게. 자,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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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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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 잘못했어요. 이 5cm 너무 길잖아요. 이게 2cm, 3cm 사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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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이렇게. 자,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무조건 잘라 이렇게 해갖고 이거 만약에요 새로 심고 싶으면 이거 싹 파내고 새로 심든가, 그렇지 않으면 그냥 텃밭에다가 파 심기 싫으면요, 이거 한번 잘라 먹었던 자리여가 여기서 한번 다시 또 위에다 이렇게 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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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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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뚝뚝 잘라 이렇게 받고 이렇게 이게 싹이 좀 나온 거 있죠. 이렇게 어린 거 있으면 나와서 이거 놔두고 이렇게 굵은 것만 이렇게 뚝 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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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굵은 것만 뚝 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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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것도 그렇고 요거 이 어린 거 나왔지? 보면 이렇게 새끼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어미만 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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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이렇게 잘라 먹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잘라 딱 잘라서 이것도 실컷 먹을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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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순 이렇게 올라온 거 옆에 나온 거 놔두고 이렇게 이제 굵은 것만 딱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자, 요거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 돼. 이렇게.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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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있고 이렇게 이제 작은 거 새끼가 나오면요, 굵은 거 어미만 딱 잘라버릴게요. 자, 이쪽도 있고, 자, 여기다가, 자, 저기다 막 던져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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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 막 파 이렇게 심으면요 시커먹어. 1년 내 그냥 시커먹어 시커먹어. 그러니까 시커먹어. 자, 이렇게 봐. 이거 우리 혼자 못 먹어 이거. 오, 이거 파가 이놈은 뭐 김장도 하고 이게 아이고 이거 막 뭐 냉장고 냉동실에다가 잘게 썰어가지고 이걸 냉동시켜 놨다가 먹으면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만능 소스 있죠? 만능 소스 만들어 가지고 이거 하면요, 이것도 아이고 이거 막 주변에 놓아줘야지. 이거 엄청 맞습니다. 이제 꽃대 이렇게 다 옆에 다 골라내고 이렇게 작은 것들은 놨다가요, 뭐 드시고 여기서 이제 새순이 나온다고 하면 요거 이제 좀 크면 잘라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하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이거 뿌리세요. 이거 내가 좀 전에 알려드렸잖아요. 락스 네굴러 이거 있죠? 이거 물에다가 타갖고 온 거 있죠? 이거 저 락스 타갖고 네굴러 타갖고 온 거 있죠? 이거 그렇게 이거 상처 있죠? 주변에 짝짝 뿌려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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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이렇게. 자, 뿌려 이렇게. 자, 이거 상처난 데 있죠? 하고 주변에 다 뿌려 이렇게. 파도 뭐고 다 뿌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 파는요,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면 이게 뿌려야 합니다. 이거. 예, 이게 바로 살균제, 살균제.
이렇게 주변을 싹 뿌려 이렇게 살균제 이렇게 쫙 골고루 뿌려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겉에 있는 그 균들이, 유해균들이 있죠. 유해균들이 싹 없어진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른 데 있죠. 자른 데, 특히 자른 데 이렇게 딱 깊게 짝짝 뿌리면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영양제 주면 됩니다. 영양제. 놓고 이제 이거 복합비료 있잖아요. 전에 내가 이게 줬던 자리 이렇게 구멍 뽕뽕 날렸잖아요. 여러분들은 이게 많이 없으면 가위라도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파와 파 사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파와 파 사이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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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뻥뻥 뚫어 옆에 파 있는 데다가 이렇게요. 이렇게 텃밭은 이렇게 해서 몇 번 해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다 요 파와 파 사이 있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이렇게 빵빵 이렇게 똥똥 자 빵빵 이렇게 빵빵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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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돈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 여기다 간단합니다. 그냥 사이사이다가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자, 복합비료 있죠. 여기다 우리는 손으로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대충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면요 아주 또 얘가 또 폭풍 성장합니다. 이제 이게 이렇게 복합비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요 파가 금방 쑥쑥 자라 이거. 이렇게 자, 복합비료 저 칼슘제 그 섞인 거 있으면 더 주면 좋고요. 이렇게 이렇게 뿌려 놓으면요 아주 잘 큽니다. 이거 자른 날 요 상처에다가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지금 주지 말고요. 이틀 후에 이제 물을 주면 됩니다. 이틀 후에. 자, 이틀 후에 여기다가 물을 흠뻑 주면 됩니다. 여기다 물을 주라고. 비 오면 물 안 줘도 되는데 그래도 물 한번 주세요. 이틀 지났다고 <laughs> 생각하고 자, 물 이렇게 주면 돼요. 흠뻑 요 구멍에다가 물 흠뻑 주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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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렇게 물 흠뻑 주면요 아주 그냥 성장합니다. 파는요 잘 큽니다. 날씨만 따뜻하면요. 해드릴게요. 이걸 하얀 부분을 크게 먹고 싶으면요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 저 파가 이 정도 굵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한 30cm 이상 크잖아요. 이렇게 굵게가. 그러면 여기다가 흙을요 이만큼 올려주세요. 흙을 갖다가 이제 돋궈주라고. 그러면요 얘가 이제 여기 하얀 부분이 한 뼘 이상 커집니다. 이렇게 자꾸 위쪽으로 흙을 갖다 여기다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라고. 흙을 올려줘요. 이렇게 하얀 부분을 많이 먹으려면요 이렇게 흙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여기 파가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5cm 이상 올려주면 돼요. 흙에다 이렇게 흙을 이렇게 돋궈주면 돼요. 흙을 이렇게 높이라고 그러면요 나중에 이걸 이제 다 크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걸 뽑아 먹게 되잖아요. 이제 쑥 뽑으면요 이게 이제 여기 하얀 부분이 이게 한 10cm 이상이 큽니다. 이렇게 흙을 이만큼 올려주라고 이렇게 수북이 올려줘. 여기 있죠. 여기 밑뿌리 여기 이파리 있잖아요. 파줄기 여기 있죠. 여기요. 여기까지 요 정도 여기서 한 5cm에서 10cm 크게 되면요, 여기다 올려주면 자꾸 이렇게 올라가면서 얘네들은요, 이게 흙을 덮어주면요 자꾸 위로 막 빨리 크는 성질이 있다고. 이게 이렇게 복합비를 주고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쭉쭉 더 잘 커요. 그럼 나중에 쭉 뽑았잖아요. 그러면 하얀 부분이 한 뼘 이상 된다고. 이렇게 이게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알지 말고, 네? 이렇게 이제 하얀 거 부분 먹으려면 흙을 이렇게 여기까지 덮어주면 되잖아요. 어쨌든 혼자만 알지 말고 이렇게 장돌뱅이 알려줬으니까 개똥이네 소똥이네 엄마한테 이렇게 대파 심어가지고 1년 내내 잘라먹고 또 키우고 잘라먹고 또 키우고 이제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요. 또 이제 새로 키우시려면 이거 걷어내고 다시 이제 파 모종 사다가 또 봄부터 이제 또 가을까지 시작하고 내년 봄까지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하세요. 개똥이 엄마한테 이렇게 알려주라고. 그게 뭔 소리요? 그러면 유튜브 들어가지고 딱 장돌뱅이 치면 장돌뱅이 나와갖고 이러쿵 저러쿵 잘 알려준다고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라고요. 자, 청소에 올라갑니다. 가요.